말씀의 식탁 하루 한 장 창세기 묵상. 창세기 제사십사 장. 사십사 장 십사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유다와 그의 형제들이 요셉의 집에 도착하니 요셉이 아직 거기에 있음이라. 그들이 요셉 앞에서 땅에 엎드리더라. 이번 장의 주인공은 유다입니다. 유다는 비록 아들을 낳는 문제에 있어서는 큰 잘못을 했지만 그것을 제외하고는 여러모로 의로웠던 인물입니다. 맨 처음 형제들이 요셉을 죽이려고 했던 그 일에 대해서도 유다는 요셉을 죽이지 말자고 형제들을 설득했습니다. 르우벤도 요셉을 살려주기로 생각했지만 그는 형제들을 몰래 빼내려 한 반면 유다는 형제들을 설득했습니다. 르우벤은 맏형이면서도 동생들을 설득시키지 못합니다. 이전에 아버지의 첩을 범했던 일로 동생들에게 신망을 잃었을 것입니다. 반면 유다는 형제들에게 통솔력을 발휘합니다. 그러고 보니 어느 순간부터 형제들 사이에서 우두머리가 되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본문은 요셉의 형제들을 언급할 때 유다와 그의 형제들이라고 표현합니다. 유다에게 대표성을 주는 것입니다. 유다는 곡식을 사러 가는 장면에 있어서도 두각을 나타냅니다. 이집트의 총리인 요셉은 베냐민을 데려오라고 하는데 그들의 아버지 야곱은 절대 베냐민을 보내지 않으려고 하고 이에 대해 누구 하나 나서질 않는 상황에서 유다가 아버지를 설득합니다. 자기 자신을 담보로 걸고 베냐민을 꼭 다시 데려오겠다고 약속을 한 것입니다. 그런데 베냐민에게 정말 문제가 생깁니다. 베냐민을 너무너무 보고 싶어 했던 요셉이 베냐민을 억류에 놓으려 하는 것입니다. 그것도 도둑으로 모함까지 씌워서 말입니다. 이에 유다가 또 한 번 나섭니다. 자기가 대신 종이 되어 남을 테니 베냐민은 돌려보내달라고 하는 것입니다. 유다는 형제들을 설득하고 아버지를 설득하더니 이제 요셉을 직접 설득하고 있습니다. 그는 형제들 사이에서 으뜸이고 리더십을 발휘했으며 무엇보다 자기의 말에 책임을 지는 사람이었습니다. 더욱이 베냐민을 아버지에게 데려가지 못하면 아버지가 어찌 될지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아버지의 슬픔을 헤아릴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이런 여러 가지 이유로 훗날 야곱은 유다를 크게 축복합니다. 유다야, 너는 네 형제들이 찬양할 자라 라고 말입니다. 이 축복의 예언 그대로 유다는 왕의 지파가 됩니다. 그리고 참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조상이 됩니다.
무엇보다 요셉을 설득시킬 때 그 희생적 고백이 인상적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내가 청하오니 당신의 종으로 그 아이를 대신하여 내 주의 종으로 있게 하시고 그 아이를 형제들과 함께 가게 하소서라고 말합니다. 다른 이를 살리기 위해 자신을 희생하는 모습이 꼭 예수 그리스도와 같습니다. 이 점에 있어서 유다는 그리스도의 예표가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세상의 죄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우리가 죽어야 할 터인데 예수님께서 대신 죽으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유다가 영광을 받은 것처럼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께서도 영광을 받으셨습니다. 참으로 주님은 희생을 통하여 영광을 얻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십자가로 말미암아 온 성도들의 찬양을 받으십니다. 다시 한번 그리스도의 십자가 희생을 묵상해 봅니다. 주님의 십자가가 없었다면 우리는 구원받지 못하고 영원한 멸망에 처해 있을 것입니다. 우리를 위해 희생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영원토록 송축합니다. 창세기 사십사 장. 요셉이 자기 집 청지기에게 명하여 말하기를 이 사람들의 자루를 그들이 가지고 갈 만큼 양식으로 가득 채우고 각인의 돈도 각자의 자루 아구에 넣고 또 네 잔, 즉 네 은잔을 가장 어린 자의 자루 아구에 넣고 그의 곡식값도 넣으라 하니 그가 요셉이 지시한 말대로 행하더라. 아침에 밝자마자 그 사람들을 보냈으니 그들과 그들의 나귀들이라. 그들이 성읍을 떠났으나 아직 멀리 가지 않았을 때 요셉이 그의 청지기에게 말하기를 일어나 그 사람들을 따라가서 그들을 따라잡으면 그들에게 말하되 어찌하여 너희가 선을 악으로 갚느냐? 이것은 네 주인이 마시는 데 쓰는 것이 아니냐? 참으로 그가 점치는 데 쓰는 것이 아니냐? 너희가 이같이 행함으로 악을 행하였도다 하라 하더라. 그가 그들을 따라잡고 그들에게 그대로 말하니라. 그랬더니 그들이 그에게 말하기를 어찌하여 나의 주께서 이런 말씀을 하시나이까? 당신의 종들이 이런 일은 결코 아니하나이다. 보소서, 우리가 우리의 자루 아구에서 발견한 돈도 가나안 땅에서 당신께로 다 가져왔는데 어떻게 우리가 당신의 주인의 집에서 은이나 금을 훔치리이까? 당신의 종들 가운데 누구에게서 발견되든지 그는 죽을 것이요 또한 우리는 내 주의 종들이 되리이다 하니 그가 말하기를 이제 너희 말대로 하리라. 그것이 발견되는 사람은 나의 종이 될 것이요 너희는 책망받지 않으리라 하더라. 그러자 그들은 각자가 신속하게 자기의 자루를 땅에다 내려놓고 각기 자기 자루를 열더라. 그가 찾는데 가장 나이가 많은 자에서 시작하여 나이가 가장 적은 자에게서 마치자 그 잔이 베냐민의 자루에서 발견되었더라.
그러자 그들이 자기들의 옷을 찢었으며 각자가 나귀의 짐을 싣고 성읍으로 되돌아오니라. 유다와 그의 형제들이 요셉의 집에 도착하니 요셉이 아직 거기에 있음이라. 그들이 요셉 앞에서 땅에 엎드리더라. 요셉이 그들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행한 이 일이 무슨 짓이냐? 내가 점을 잘 치는 그런 사람인 줄 몰랐더냐 하니, 유다가 말하기를 우리가 나의 주께 무슨 말을 하리이까? 우리가 무엇을 고하오리이까? 아니면 우리가 어떻게 우리 자신을 정직하게 보이리이까? 하나님께서 당신의 종들의 죄악을 적발하셨나이다. 보소서, 우리 곧 우리와 그 잔이 발견된 자는 내 주의 종이니이다 하더라. 요셉이 말하기를 내가 결코 그렇게 하지 아니하리라. 그의 손에서 잔이 발견된 자는 나의 종이 될 것이요 너희는 너희 아버지께로 평안히 돌아가라 하더라. 그때 유다가 그에게 가까이 가서 말하기를 오 내 주여, 간구하오니 당신의 종으로 하여금 내 주의 귀에 한 말씀을 고하게 하소서. 당신의 종에게 노를 일으키지 마소서. 당신은 파라오와도 같으심이니이다. 내 주께서 종들에게 물으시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아비가 있느냐 또한 형제가 있느냐 하시기에 우리가 내 주께 말씀드리기를 우리에게는 아비가 있으니 노인이요 또 그의 노년에 얻은 한 어린 자가 있는데 그의 형은 죽었고 그 어미로부터 난 자로는 그 아이 혼자만 남아 그의 아비가 그를 사랑하나이다 하였더니, 당신께서 당신의 종들에게 말씀하시기를 그를 내게로 데려와서 나로 그를 직접 대면하게 하라 하시기에 우리가 내 주께 말씀드리기를 그 아이는 그의 아비를 떠날 수 없사오니 이는 만일 그가 그의 아비를 떠나면 그의 아비는 죽을 것이니이다 하였더니, 당신께서 당신의 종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의 막내 아우가 너희와 함께 내려오지 아니하면 너희가 다시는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하시기에 우리가 당신의 종 내 아비에게 올라가서 내 주의 말씀을 그에게 고했더니 우리 아비가 말하기를 다시 가서 식량을 조금 사오라 하시기에 우리가 말씀드리기를 우리가 내려갈 수 없나이다. 만일 우리의 막내 아우가 우리와 함께 있으면 우리가 내려가리이다. 막내 아우가 우리와 함께 있지 아니하면 우리는 그 사람의 얼굴을 볼 수 없음이니이다 하였더니, 당신의 종 내 아비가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도 알다시피 내 아내가 내게 두 아들을 낳았는데 하나는 내게서 나갔으니 내가 말하지만 그는 분명히 찢겼고 내가 그때부터 그를 보지 못하였는데 만일 너희가 이 아이도 내게서 데려가서 화가 그에게 미치면 너희는 나의 백발로 슬픔과 더불어 음부로 내려가게 하는 것이라 하였나이다. 그러므로 이제 내가 당신의 종 내 아비에게 갈 때 그 아이가 우리와 함께 있지 않으면 그의 생명이 아이의 생명 아래 묶여있는 고로 아비가 그 아이가 우리와 함께 있지 아니함을 보고 죽으리니 그리하면 당신의 종들이 당신의 종 우리 아비의 백발로 슬픔과 더불어 음부로 내려가게 함이니이다.
당신의 종이 이 아이를 위하여 내 아비에게 담보가 되어 말씀드리기를 만일 내가 이 아이를 아버지께 데려오지 아니하면 내가 내 아버지께 영원히 질책을 지리이다 하였나이다. 그러므로 이제 내가 청하오니 당신의 종으로 그 아이를 대신하여 내 주의 종으로 있게 하시고 그 아이를 형제들과 함께 가게 하소서. 그 아이가 나와 함께 있지 않는데 내가 어찌 내 아비에게로 올라갈 수 있으리이까? 혹시 내 아비에게 닥칠 악을 볼까 함이니이다 하더라.